혹시 당뇨의 어떤 예방법이 있으면 이 또한 좀 귀뜸을 해주실까요?
당뇨병은 생활습관병이고 동시에 대사증후군입니다. 즉 잘못된 생활습관을 바로잡으면 당뇨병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식습관의 경우 탄산음료, 빵, 밀가루, 라면 등 화학첨가물 또는 정제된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간 식품이나 인스턴트 음식을 가급적이면 피해야 합니다. 오직 일반적인 한식만을 골고루 섭취하는 게 낫습니다. 당뇨병에 좋다는 특정 음식만 섭취하기보다는 여러 영양분을 골고루 섭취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. 잠은 저녁 10시부터 11시 사이에 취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또 일주일에 한 번 2시간 정도 산책하는 게 좋습니다. 무리하게 운동을 하면 혈당이 급격히 떨어져 저혈당이 올 수 있기에 자신의 몸에 맞는 적절한 운동이 좋습니다. 운동은 무리하지 않게 산책하듯이 하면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예방법을 지키기가 어려운 게 사실 피하라고 말씀하시는 목록 대부분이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고 제가 좋아하는 습관 패턴이거든요. 하지만 이 당뇨가 한 번 걸리면 정말 골칫덩어리입니다. 예방을 미리미리 하시는 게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